그, 더워요.
오늘 날씨는 더워요. 그쵸? 오늘 날씨는 더워요. 오늘은 무슨 요일이에요?
그,
오늘은 무슨 요일이에요?
목요일, 목요일이에요.
네, 오늘은 목요일이에요. 오늘 온도는 몇 도예요? 오늘 온도는 몇 도예요? 오늘 온도는 몇 도예요? Hôm nay nhiệt độ là bao nhiêu?
아, 오늘,
네, 오늘 온도는 몇 도예요?
잠깐만요.
Ba mươi lăm độ.
아니, 그, 여기에 이십팔 도예요.
이십팔 도예요? 네, 이십팔 도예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쵸? 오늘 온도는 몇 도예요? 이십팔 도예요. 베트남은 몇 도예요? 베트남. 베트남은 몇 도예요?
베트남은 삼, 삼십오 도예요.
네, 베트남은 삼십오 도예요. 베트남은 삼십오 도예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요즘에 베트남의 코로나는 어때요? Dạo này Việt Nam corona như thế nào?
요즘은, 어, 너무 많아요.
네, 베트남에 코로나가 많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렇군요. 자, 한국어에서 이 고는 뭐예요? Ngữ pháp có nghĩa như thế nào?
Và
네, và도 있고, 그쵸? Và, 그리고 또는 rồi sau đó가 돼요. 그쵸? Rồi sau đó, rồi, 네, sau khi, 뭐 이런 의미가 돼요. 자, 그리고 숙제를 하고 놀러 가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숙제를 하고 놀러 가세요.
ờ, à, học sau đó chơi,
네, 그러니까 어, học 어, bài tập sau đó 어, chơi nhé 그러는 거죠.
làm bài tập sau đó chơi.
그쵸? 그래서 뭐뭐 하고 rồi sau đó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숙제를 하고 놀러 가세요. 그쵸? 숙제를 하고 놀러 가세요. 또 어, <clears throat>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고 어, 왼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건 어떻게 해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오른
Đi về bên phải, à,
Đi, đi về
Đi về bên trái,
bên trái,
sau đó đi về bên phải.
어, sau đó đi về bên phải. 그쵸? 네, 어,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세요. 그래서 go가, 이 go라는 게 và로도 하고 rồi sau đó, 어, sau, sau đó 이런 의미로 쓰이는 거예요. 알았죠? 자, 또는 보세요. go가 nhưng으로 쓰여요. Nhưng, nhưng. 그래서 산은, 어, 이 산은 높고 저 산은 낮아요. 자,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이 산은 높고 저 산은 낮아요.
Đi sang
네.
Ờ, núi này cao và núi kia thấp.
네. Núi này cao nhưng, nhưng. 어, núi, núi kia thấp.
Nhưng núi kia
자, go가 nhưng으로 쓰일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보세요. 형은 <clears throat> 키가 크고 동생은 키가 작아요. 자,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nhưng 키가 크고 동생 Ờ, anh cao nhưng em thấp.
음. 음, anh cao nhưng em 어, thấp 이렇게 되는 거죠. go가 에, nhưng으로 쓰일 수 있다. 그쵸? 그 다음 보세요. 네, 음, 언제고 오세요. 그랬어요. 언제고 오세요. 언제 갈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언제 갈까요? Khi nào sẽ đi 그랬더니 언제고 오세요? 그랬어요. 언제고 오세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Ờ,
언제 갈까요? 언제 갈까요? Khi nào tôi sẽ đi 하니까 언제고 오세요? 언제고 오세요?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ờ,
언제고 오세요 할 때 이 go는 go는 어, bất cứ가 되는 거예요. Bất cứ 어, 어, bất cứ khi nào, bất cứ khi nào hãy đến nhé.
bất cứ khi nào.
그렇게 되겠죠? 그쵸? Bất cứ khi nào hãy đến nhé. 그쵸? 또 어, 누구를 만날 거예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누구를 만날 거예요? 누구고 만날 거예요? 이렇게 했어요. 자, 누구를 만날 거예요? Sẽ gặp ai? 누구고 만날 거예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Ờ,
Sẽ gặp bất cứ ai?
người nào, bất cứ ai.
예, bất cứ người nào, 그쵸? Bất cứ người nào 이렇게 되는 거예요. 누구고 만날 거예요. 누구고 만날 거예요. 그쵸? 또 어디에 갈 거예요? 그랬어요. 어디에 갈 거예요? Sẽ đi đâu? 어, sẽ đi đâu 하니까 어디고 갈 거예요. 그랬어요. 어디고 갈 거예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À, đi đâu cũng được.
응? Sẽ đi đâu?
À, đi đâu, đi đâu
어, đi đâu?
cũng được.
어, cũng được. 어, tôi sẽ đi đâu cũng được. 예, 어디고 갈 거예요? Đi đâu. 그래서 이 go라는 것이, 어, go라는 것은 뭐예요? Bất cứ 또는 주로도 쓰이는 거예요. 이렇게 주, 그렇죠? 또는 꿈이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어요. 또, 어, 무엇을 먹을 거예요? 그랬어요. Sẽ ăn cái gì 하니까, 어, 무엇이고, 무엇이고 먹고 싶어요. 그랬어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무엇이고 먹고 싶어요?
À, muốn ăn cái gì cũng được.
예. Muốn, muốn ăn
Muốn ăn cái gì cũng được.
cái gì? 어, muốn ăn cái gì cũng được. 그쵸? 그래서 무엇이고 먹고 싶어요. 무엇이고 먹고 싶어요. 주. 이거 이 꼬받침 이고로 쓰였네요. 그쵸? 무엇이고, 무엇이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이거 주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예요. 주. 그쵸? 네, 주 là, cái gì, 어, muốn, 어, muốn, 어, muốn, muốn ăn cái gì cũng được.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알았죠? 네, 무엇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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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고, 예?
네,
또, 어, 무엇, 누구, 어디, 언제, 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알았죠? 네.
네.
그러면은 한번 써보세요. Hãy sử dụng nhé. 어디에 갈 거예요? 어디에? Sẽ đi đâu? 어디에 갈 거예요?
음,
어디에 갈 거예요? 어디고
어디고
갈 거예요.
가, 갈 거예요.
그쵸? 어디고 갈 거예요. 그러면은, 예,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또, 어, 무엇을 살 거예요? 무엇을,
어디고 살 것도 돼요.
무엇을 살 거예요? Sẽ mua cái gì?
어,
무엇이고 살 거예요.
무엇이고 산 거예요.
무엇이고 살 거예요. 네, 무엇이고 살 거예요. 또, 어, 언제, 에, 언제 친구를 만나고 싶어요? 네.
언제고 어,
언제고 만나고 싶어요.
어, 만나고 싶어요.
그쵸? 언제고 만나고 싶어요. Bất cứ lúc nào, 어, muốn gặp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언제고 만나고 싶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는 <clears throat> 다양하게 쓰인다. 알았죠? <clears throat> 이 체가 있어요. 체는 쯔어가 돼요. 쯔어. 알았죠? 쯔어. 예?
그 잉크는, 그 잉크는 채 마르지 않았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trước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잉크는 mực, 그래요. Mực, mực, mực ấy. 그 잉크는 채 마르지 않았어요. 채는
쟤는
chưa, chưa.
chưa.
네. 그 잉크는 mực, mực ấy chưa khô.
Cơm em đâu?
맞아요? 자, mực ấy chưa, chưa khô.
Ừ.
알았어요?
Nè.
네, 뭐뭐 채 그래요. 채 하면 chưa. 알았죠? 자, 오 분도 <clears throat> 채 지나지 않아.
Nè.
네, 그는 돌아왔어요. 자, 이거 trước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오 분도 채 지나지 않아 그는 돌아왔어요.
Ừ.
Anh ấy quay về. 예? Quay về chưa qua năm phút.
Chưa.
맞아요?
네.
예, 채는 뭐예요? 채? 채는 chưa.
Chưa. Chưa.
다시 해보세요. 어, 그는, 그는 한국에 온 지 일 년도 채 에, 되지 않았어요. 자, 이거 trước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clears throat> 그는 한국에 온 지, 예, 한국에 온 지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았어요. Anh ấy?
Anh
Anh ấy sang Hàn Quốc chưa được,
anh ấy sang Hàn Quốc được
chưa được một năm.
chưa chưa được Việt Nam.
네, chưa được một năm. 이게 채는 뭐라 그랬어요? 채. 채는 chưa. 알았죠?
네.
또 쉬지도, 쉬지도 못한 채, 예, 그는 다시 일하러 갔어요. 자, 이거 trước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쉬지도 못한 채 그는 다시 일하러 갔어요. <clears throat>
À,
쉬지도 못한 채 chưa
chưa
쉬다 응이,
chưa chưa nghỉ.
예, chưa nghỉ anh ấy lại đi làm việc. 이거 집중해야 돼요. 하, 하이 tập trung nhé.
네.
네, 다시. 에, 잠이 채 깨지 않았어요. 자, 이거 trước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잠이 채 깨지 않았어요. Chưa?
À, anh à, chưa ngủ.
아, không phải. 잠이 깨다라는 건 뭐예요? 예, thức dậy.
À, chưa thức dậy.
chưa? 잠이 깨다라는 것을 우리가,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잠이 깨다라는 것은 hoàn tỉnh 그래요. hoàn tỉnh. 알았죠? Tỉnh, tỉnh dậy, tỉnh giấc, tỉnh giấc. 그래, 잠이 깨다, tỉnh giấc. 알았어요? 그러면은 잠이 채 깨지 않았어요.
네.
자, 잠이 채 깨지 않았어요. Tỉnh giấc, 예, tỉnh giấc 그러네. Tỉnh giấc. 예. 그러면 잠이 채 깨지 않았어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Tỉnh,
Tỉnh tỉnh giấc.
chưa tỉnh giấc.
Chưa.
맞아요? Chưa tỉnh giấc 이렇게 말해야죠.
네.
이게 채라고 쓰는 거예요. 알았죠? 자, 그 다음에 뭐뭐 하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에, 이거는 không được 한다는 거예요. Bị cấm, bị cấm hay là không được. 알았죠? Không được, bị cấm. 네, không được. 네. 그러면은 아, 아, 아저씨, 네, 아저씨 여기서 담배를 못 피우게 되어 있어요. 라고 했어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아저씨, 아저씨, 여기,
아저씨 하면은 chú ơi 그러는 거죠. Chú ơi.
chú ơi, ờ, ở ở đây không bị cấm hút thuốc lá.
Ở đây, ở đây cấm hút thuốc. 맞아요? Ở đây cấm hút thuốc.
Hút thuốc.
Ở đây bị cấm 하는 거야. Bị cấm, bị cấm. 알았어요?
네.
Ở đây hút thuốc không được. 예. Hút thuốc thì không được. 못 피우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죠. 맞아요?
네.
자, 교실에서는, 교실에서는 떠들지, 떠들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교실에서는 떠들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점, 펑.
Trong phòng học ờ, có có thu thu
네. 떠들다, làm cho ồn ào.
ồn à, không được ồn ào.
네, không được ồn ào, không được ồn ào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았죠? 뭐뭐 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그러면은 어, 공원에서 담배를 피워도 돼요?
공원에서 담배를 피워도 돼요.
공원에서,
Hãy trả lời bằng tiếng Hàn. 네. 에, ở công viên hút thuốc được không?
어, 공원에서 담배를 피우게,
피우지 못하게
피우, 피우지 못하게 되, 되었어요.
되어 있어요. 공원에서 담배를 피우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되어
공원에서 담배를 피우지 못하게, 공원에서 담배를 피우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맞아요? 공원에서 담배를 피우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어, 식당에서 담배를 피워도 돼요? Ở nhà hàng hút thuốc thì được không?
식당에서, 식당, 식당에서 피울, 담배를 피우지 못하게 되, 되어, 되었어요.
네. 담배를, 네, 식당에서 담배를 피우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커피숍에서 담배를 피워도 돼요? Ở quán cà phê?
커피,
네.
커피숍에서, 어, 커피숍에서 담배를 피워, 피우지 못하게 있어요.
피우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그쵸? 리을 필요가 있어요 하면은 어, cần thiết, cần thiết 하는 거예요. Cần thiết, 알았죠? Cần thiết, cần thiết. 네, 알았죠? 뭐 할 필요가 있어요. 어, 한국에서는, 한국에서는 한국 법을 알 필요가 있어요. 이거 chữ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한국에서는 한국 법을 알 필요가 있어요.
Ờ, phương pháp 한국법 뭐예요?
아, 한국 법은 어, pháp luật 한국?
À, ở Hàn Quốc ờ, học luật là không cần thiết.
아니죠. 그 알 필요가 있어요.
À, học, học luật học luật là cần thiết.
Cần thiết. 예, ở Hàn Quốc, 어, cần thiết, 어, pháp luật 한국 이렇게 되어 있죠. 그쵸? 또 그 사람을 도와줄 필요가 있어요.
Này,
그 사람을 도와줄 필요가 있어요. 이거 chữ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Cần thiết phải,
ờ, anh ấy cần thiết thổ, à, anh ấy cần, cần thiết giúp đỡ.
예, cần thiết phải giúp đỡ người ơi. Cần thiết phải giúp đỡ người ơi. 그쵸?
Này.
네, 그 사람을 도와줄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또, 어, 결혼할 필요가 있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Cần thiết kết hôn phải không? Cần thiết kết hôn phải không? Hãy trả lời bằng tiếng Hàn nhé.
결혼할 필요가 있어요?
결혼은 필요가 있어요.
네, 결혼할 필요가 있어요. Vâng, 에, vâng, 어, cần thiết kết hôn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결혼할 필요가 없어요. Không, 에, không cần thiết, 에, phải làm kết hôn, phải kết hôn. 맞아요? 또 그 친구를 만날 필요가 있어요?
네.
Cần thiết, 에, phải gặp, 에, bạn ấy, phải không? 그 친구를 만날 필요가 있어요?
그 친구가 많은, 많은 필요가 있어요.
네, 그 친구를 만날 필요가 있어요. Vâng, 그 친구를 만날 필요가 있어요. 그쵸? Vâng, cần thiết, phải gặp bạn ấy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그 친구를 만날 필요가 있어요. 네, 그 친구를 만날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알았죠? 네, 또 어, 운동을 할 필요가 있어요? 운동을 할 필요가 있어요. Cần thiết phải tập thể dục phải không?
어, 운동은 한 필요, 네, 운동은 한 필요가 있어요.
네, 운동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쵸? 네, 그러니까 뭐뭐 리을 수, 리을 수 없어요. 리을 수 없어요 하면, 자, 공부를, 어, 공부를 하지 않을 수 없어요. 자, 이건 뭐예요? 공부를 하지 않을 수 없어요.
아, 할 수 없어요.
네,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어요.
어,
을 수 없어요 하면은 không thể không 하는 거예요. Không, không thể không học, không thể không học, không thể không học. 네, 공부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공부를 하지 않을 수 없어요. Không thể không học. 맞아요? 또 không thể không tập thể dục 어떻게 해요? Không thể không tập thể dục. 자, 직대.
운동은 하지 않는 수 없어요.
네, 운동을 하지, 운동을 하지 않을 수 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운동을 안 할 수 없어요. 운동을 안 할 수 없어요. 네, không thể không tập thể dục. 그쵸? 그 hãy trả lời bằng tiếng Anh 예. 밥을 안 먹을 수 있어요? 밥을 안 먹을 수 있어요?
예, không thể, không ăn cơm, phải không?
밥은 먹을 수 있어요. 네, 밥은, 아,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밥은 안 먹을 수 없어요.
안 먹을 수 없어요. 아니요. 밥을 안 먹을 수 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아니요. 밥을 안 먹을 수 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또 잠을 안 잘 수 없어요? 잠을 안 잘 수 없어요? Không thể, không ngủ, phải không?
không, 아니에요. 잠은 안, 안 잘 수
잠을 안 잘 수 없어요.
있어요. 있, 없어요.
아니요. 잠을 안 잘 수 없어요. 예, 아니요. 잠을 안 잘 수 없어요. 그쵸? 친구를 안 만날 수 있어요? 친구를 안 만날 수 있어요? Không thể, không gặp bạn bè, phải không?
치- 아니에요. 친구는 안, 안 수, 아, 없어요.
아니요. 친구를 안 만날 수 없어요. 술을 안 마실 수 있어요? 술을 안 마실 수 있어요? 술을 안 마실 수 있어요? Không, không thể, không uống rượu, phải không?
네, 아, 네, 술 안 마실 수 있어요.
네, 술을 안 마실 수 있어요. 네, 응이 못 주 사우드 합디엠예.
네.